교회 설립 주일을 맞이하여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축복의 인사를 하겠습니다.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원한 응답의 축복을 누리며 삽시다.
전도를 위한 영원한 축복의 응답을 누리며 삽시다.
이번 주일은 강화언약교회 이십육 주년 설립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삼칠 전도와 전도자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영원한 응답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이십사 시 누리는 기도가 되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가 나타나서 현장에 필요한 플랫폼이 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파수꾼이 되며 성령 충만한 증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응답을 주시려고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셨고 플랫폼, 전도, 행복한 전도의 축복 속으로 인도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강화언약교회 시대를 위한 전무후무하고 기념비적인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여호수아서를 통해 가나안의 축복으로 인도해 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가나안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성도들 가운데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쟁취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정복하지도 않은 땅을 열두 지파에게 분배해 주었는데 갑절의 축복을 받은 요셉의 후손들이 와서 부족하다고 할 때 부족하거든 네가 스스로 개척하라고 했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정복을 지체하니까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왜 가나안 땅 정복하기를 지체하였습니까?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주셨다는 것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왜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주셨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까? 왜냐하면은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칠 절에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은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땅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사 절에 이십오 절에 보면 요셉의 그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요셉이 뭡니까? 네. 죽을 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내 해골을 메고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라는 거죠. 왜냐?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땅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가나안 땅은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정복해야 할 땅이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삼십 절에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또 삼십팔 절에 그 땅을 탐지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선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그러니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었잖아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만 살았죠. 예. 가나안 땅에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은 뭡니까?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정복해야 될 땅이 바로 이 가나안 땅입니다. 그렇죠? 둘째, 자신들이 분배받아 정복해야 할 가나안 땅을 다녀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었습니까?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칠 절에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분배받, 분배받지 못했다는 것은 열두 지파의 특권을 놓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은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고 했습니다. 일곱 지파는 아직 가나안 땅을 분배받지를 못한 거죠. 권세란 어떤 것입니까? 사용할 때 나타나는 권세는 사용할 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사용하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갈렙의 딸 악사가 자녀의 권세를 사용했기 때문에 밭과 샘을 얻을 수 있었지, 사용하지 않았으면은 빈손으로 시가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 권세를, 자녀의 권세를 사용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밭과 뭡니까? 샘을 얻게 된 거죠. 그런데 왜 일곱 지파가 특권을 놓쳤습니까? 그들이 특권을 누리지 못한 것은 열두 지파로서 해야 할 의무를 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다니면서 땅을 그려오는 일을 하지 않은 거죠. 땅을, 가나안 땅을 그려와야 분배를 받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땅을 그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분배를 받지 못한 거죠. 본문 삼 절에 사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고 했어요. 셋째, 가나안 사람들의 영적 상태를 모르고 눈에 보이는 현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가 어땠습니까? 가나안 사람들은 소문을 듣고 간담이 녹아 있었습니다. 기생 라합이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꾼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수아 이 장 구 절에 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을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간담이 녹았다. 오히려 이 가나안 사람들 그렇죠. 간담이 지금 녹아 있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것을, 그 사실을 모르는 거죠. 그렇죠? 현실만 봤다고 말이에요. 영적 사실을 모르는 거죠. 그리고 기브온 족속들은 두려워하여 이스라엘의 종이 되었습니다. 여호수아 구 장 이십사 절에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리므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그러니까 기브온 족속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서 죽을까봐 두려웠잖아요. 그래서 종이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키가 크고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 사람들의 현상만 보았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이십이 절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아낙 사람, 아낙 사람들은 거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갈렙은 그 땅을 정복했지만은 이스라엘 자손들은 두려워한 거죠. 그렇죠. 무섭잖아요. 거인들을 만나면 자신이 죽을 수 있으니까. 여호수아 십칠 장 십팔 절에 보면 가나안 족속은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철병거, 이 철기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철병거, 철로 된 그런 뭡니까? 무기를 가지고 싸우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그렇죠. 그 정도로 강하게 지금 막 무장이 돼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그 현실만 본다, 본 거라 그 말이죠. 그렇죠? 그리고 두려워한 거죠. 그러니까 땅 분배받는 것을 두려워하고 거기 이제 못 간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체를 한 겁니다. 예, 두려우니까 못 가고 있는 거예요. 지체하지 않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체하지 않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해 주신 가나안 땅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럼 이 시대에 우리에게 가나안 땅이 무엇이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해 주신 가나안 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해 주신 가나안 땅은 우리, 우리의 가정과 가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정복해야 될 가나안 땅은 성도님들의 가정과 가문의 조상대대로 내려오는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조상을 섬기면 잘 복을 받는다는 그런 제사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가나안 땅은 어디입니까? 내가 다니는 직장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가나안 땅은 내가 머무는 현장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머무는 현장이 어디입니까? 하루 종일 우리 성도님들이 가장 오래 머물러 있는 곳, 그곳이 바로 나의 현장이 되는 겁니다. 가정주부는 가정 현장이고, 학생들의 학교가 현장이며, 또 직장인들은 직장과 산업 현장이 또 현장입니다. 저와 같은 목회자는 주로 저는 교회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 현장은 바로 교회가 현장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거기, 거기 제 현장이죠. 그렇죠? 이러한 현장이 우리가 분배하고 정복해야 할 가나안 땅인 줄 믿습니다. 둘째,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찾아 누려야 됩니다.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무엇입니까? 이 축복을 알아야 우리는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아멘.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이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는 천국 열쇠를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현장을 놓고 여러분 가문을 놓고 기도해야 되는 거죠.
아멘.
그렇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을 수 있는 권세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고 했어요. 또 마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런 우리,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 가나안 땅 있죠? 그런 흑암 현장, 그, 그게 흑암을 귀신을 꺾을 수 있는 권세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우리는 이 권세를 사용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셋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의 영적 상태를 우리가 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가나안에 사는 사람들의 영적 상태가 어떻습니까? 허물과 죄로 죽어있고 사탄의 종노릇하며 미래의 지옥에 들어갑니다. 에베소 이 장 일 절 이 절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지만 실상은 허무하고 소망이 없습니다. 왜 태어났으며 어디서 왔다가 어떻게 살며 사후에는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자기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의 삶을 살며 고통과 재앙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했습니다. 또 에베소 이 장 십이 절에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라고 했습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죠. 그렇죠? 그리고 마음이 허전하고 외로워 알코올과 마약에 중독되어 시달리고 있습니다. 나쁜 것인 줄 알면서도 술, 술과 도박과 마약에서 벗어날 수 없이 중독된 사람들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불규칙, 불규칙적인 생활을 반복하다 보니까 육체에도 질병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병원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늘어나는 건 병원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렇게 아픈 사람들이 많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의 여유를 가지고 보면은 이게 보인다고 합니다. 여러분 주변이요, 내가 여유를 가지고 바쁘게 사는 사람은 이게 잘 안 보이죠. 근데 여유를 가지고 여유를 보면은 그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가 보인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보이면 우리가 담을 줄 수 있잖아요. 이러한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길은 오직 복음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지체하지 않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지체하지 않고 이제 우리의 이 현장, 그걸 정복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두려워하지 마시고 무서워하지 말고, 그렇죠? 그 땅을 정복해야 됩니다. 정복하려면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면, 정복하면 어떻게 됩니까? 삶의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행복합니다. 오직 복음이 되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지체하지 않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면은 불신앙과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염려, 근심, 걱정, 불평불만이 없어지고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여 행복해지는 줄 믿습니다.
둘째, 삶의 현장에서 전도가 되고 기도응답의 축복을 누립니다. 지체하지 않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면은 하나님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 성취의 축복을 누리는 거죠. 강단에 주신 그 언약의 말씀 붙잡고 이 말씀이 성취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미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하나님 주신 비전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되면은 삶의 현장에서 전도가 되어지고 기도응답의 축복을 누리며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삶의 현장에서 치유 역사가 일어나며 제자를 만나게 됩니다. 지체하지 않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면은요, 현대의학으로 고칠 수 없는 영적 문제와 정신 문제, 또 각종 중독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사마리아 성 사람들이 빌립이 전한 복음을 듣고 치유되잖아요. 그 흑암 그 현장이 완전히 치유되지 않습니까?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복음으로 행복한 나의 삶을 부러워하며 따라오는 제자들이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강단 말씀을 붙잡고 또 집에 돌아가셔서 기도하시고 또 이 말씀을, 강단 말씀을 매일매일 듣는 정시예배의 축복을 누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가나안을 점령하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세상을 이제 정복하러 나가야 돼. 언제까지 세상을 두려워하고 사람을 두려워하겠습니까? 그 사람들의 영적 상태를 보고서 뭡니까? 그 사람들에게 우리는 답을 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다 되면 됩니다. 그럼 우리 성도님들이 뭡니까? 이 지역 살리고 가문 살리는 그런 빛의 파수꾼이 다 되는 거예요. 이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현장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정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현장을 놓고 늘 기도하며 정말 하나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